뿅! 안녕하세요. 네. <laughs> 저는 해금 연주하는 은한이라고 합니다. 해금 연주를 들려드릴 셈인데요. 여기에서 이렇게 즐겁게 하루를 마무리하시면서 편안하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선희님의 인연 들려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들려드릴게요. 후, 감사합니다. 홀홀홀. 이거는 누에가 만든 명주실로 만든 네, 줄이에요. 그래서 그 바이올린이나 기타 줄은 이렇게 쇠줄이라서 약간 그 어두운 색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약간 노리끼리한 그런 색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바이올린이랑 똑같이 그 말꼬리 있잖아요. 말꼬리를 하얗게 만들어서 송진가루를 묻혀서 끈적끈적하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마찰되면서 소리를 냅니다. 어떻게 연주를 하냐면요. 잘 들어보세요. 자, 선생님의 왼쪽 손을 잘 보세요. 이렇게 위치에 따라서도 소리가 달라지고요. 같은 위치에서도 자, 보세요. 이렇게 누르는 거에 따라서도 소리가 달라지는 엄청 엄청 예민한 악기입니다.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네, 그거 해금으로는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러면 다음 곡 아기상어 들려드릴게요. 어, 상어다 상어. 아기상어. 엄마 상어. 다음은 아빠 상어. 다음 누구예요? 할머니 상어. 할아버지 상어. 우리는 어, 예, 감사합니다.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들려드릴게요.
아, 나 그 노래 아는데.
아이고 세상에, 이제 집에 갈 셈이었는데 앵콜을 들으니 어쩔 수가 없군요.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따라 따라 따라.
나 이 노래 아는데.
여러분 박수 쳐줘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고맙습니다. 진짜가 나타났다. 찐이야. 찐, 감사합니다. <laughs>